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쁜 소식을 알리는데 천사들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아시나요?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전한 것도, 한밤중에 목자들에게 찬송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알린 것도, 별을 띄워 동방 박사들을 아기 예수님께로 인도한 것도 저희 천사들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예수님 탄생 알리기 프로젝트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 함께 천국으로 가볼까요?
아, 이 시간 왜 이렇게 빨리 잡았어?
아, 배고파. 아, 미안해. 늦었다. 아, 지각해서 미안해.
맨날 늦어, 쟤는.
아, 이제 왔구나. 준비 잘했어? 준비 잘했지? 준비 잘했지?
자, 천사 여러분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며칠 전 회의 때 세상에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할 프로젝트 준비했었죠? 네, 그러면은 먼저 우리 수태고지 팀부터 나오셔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어떻게 전할지 계획을 브리핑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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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태고지 화이팅!
<clears throat> 네, 저희 수태고지 팀은 갈릴리로 찾아가서 마리아에게 아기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전할 예정이에요. 저희 팀의 막내 천사가 대표로 이 소식을 전할 거예요. 막내 천사, 할 수 있지?
네, 저 준비됐어요. 한번 해볼게요. 마리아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거 맞죠?
잘했어.
네, 좋아요. 우리 막내 천사 긴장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럼 다음으로 우리 목자팀 나오셔서 목자들에게 찬송으로 메시아의 탄생을 어떻게 알릴지 계획을 브리핑해 주세요.
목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심을 알리기 위한 찬양을 준비해봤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찬양 아주 조금만 보여드리자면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네네네네. 네, 좋습니다. 우리 목사팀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잘 준비할 수 있겠죠?
네.
네, 물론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별을 띄워 동방박사들에게 길을 알려줄 우리 동방박사팀 나오셔서 계획을 브리핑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올 수 있도록 큰 별을 하늘에 띄워 길을 알려줄 계획입니다.
좋은데?
그리고 신속 정확하게 동방 박사를 찾으러 가기 위해 저희는 이 최첨단 내비게이션까지 준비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대박이다.
좋습니다.
어떻게 구했어?
동방박사들은 그 별만 보고 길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곳에 별을 띄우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계획 잘 들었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모두 잘 준비해서 며칠 뒤 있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잘 전해봅시다.
네.
그럼 이제 각자 자리로 해산!
해산! 아싸, 빨리 끝났다.
두바이 쫀득쿠키 먹으러 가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도착했다는데? 여긴가 봐.
천사 머리띠 머리.
도착했다고? 가서 그럼 별 달고 올까?
응. 이렇게 별을 들고 있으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보고 잘 찾아올 수 있겠지?
걱정 말라니까. 확실해.
에? 에? そこ何? すごいね.
すごい. 뭐야? 너 내비 어디로 찍은 거야?
어? 동경 아니야? 나 동경 박사라고 찍었는데?
에? 동경? 동방 박사라고 했잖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일본인가 봐.
그다음 우리야. すみません. 야, 빨리 다시 찾아.
아, 미안. 다시 찾을게.
마이크.
아니야.
마리아, 만약에 우리 헤어지면 나랑 같이 환승연애 나갈 수 있어?
오빠 나랑 헤어질 거야?
아니 그냥 그게 아니라. 아니, 궁금해서.
됐어, 나 갈래.
아니야, 내 말 좀 들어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게
막내 천사, 오늘 너의 첫 임무날이야. 할 수 있지? 마리아에게 정확히 아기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전해야 돼. 할 수 있지?
네.
벌써부터?
준비됐어요. 잘할 수 있겠지?
그럼.
열심히 해볼게요. 들어주세요.
그래.
바꿔서 해, 바꿔서 해, 바꿔서 해, 바꿔.
마이크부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저기 마리아랑 요셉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가서 해볼게요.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이 예수라 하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아, 왠지 불안한데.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아, 마리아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네? 제가요? 저 요셉이에요.
야, 그거 요셉이잖아.
저 남자란 말이에요.
아니, 다시, 다시. 마리아야, 네가 아들하여 잉태를 아니 이거 아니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이 예수라 하라.
네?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어? 아니 근데 분명히 여기 그렇게 전하라고 적혀 있어서 저는 아무튼 좋은 소식이에요.
야, 어디가? 아, 진짜.
오잉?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했다는데? 이번엔 확실하지?
그럼 내가 이번에 내비게이션 유료 결제까지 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제 진짜 별을 달아보자.
응. 뭐야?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린 사람이 이렇게나 많나 봐.
뭐야? 여기 어디야?
어? 고척돔? 아, 동방박사가 고척돔에 있나 보다.
동방신기? 야, 동방신기를 찾으면 어떡해. 내가 동방박사라고 했잖아.
어? 동방신기랑 다른 거야?
이런 바보 같은 천사야. 빨리 다시 찾아.
아, 미안, 다시 찾을게.
이복에 그 소식 들었나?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신다는 소문이 있어.
뭐? 그게 정말이야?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다고?
저게 뭐야? 천사인가?
그렇다. 지극히 높은 곳에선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 열심히 준비한 만큼 진심을 다해서 해보자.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
네, 다 같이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테너 안 맞잖아. 다시.
좀 더 애드리브, 좀 더 애드리브.
미안, 다시.
우리 다 같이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 망한 것 같아.
야야, 얼른 일단 들어가자.
망했어.
야.
정말 메시아가 오시는 건 맞는 거겠지?
아, 나는 잘 모르겠어. 기다려봐야지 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번엔 진짜 제대로 찾은 거 맞지?
아, 그럼 이번엔 당연하다니까.
어? 저기 저분들 동방박사 아니야?
혹시 동방 박사세요?
아, 맞습니다. 사실 저는 동방 박사는 아니고 동방 박사 과정인데요. 이번 논문만 통과되면 동방 박사 되기는 합니다.
드디어 찾았다. 내가 얼른 별을 달게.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곧 탄생하십니다. 저기 저 별을 보고 따라오셔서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 주세요.
드디어 메시아가 오셨구만. 드디어 메시아가 오신 거야. 드디어 메시아가, 드디어. 예, 교수님. 아, 발표 자료요? 아, 내일까지요? 아니, 가능합니다. 네네. 아, 네, 교수님. 네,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교수님. 네네.
왜 다들 안 오는 거야? 아. 빨리 오겠지. 몇 시야 지금? 두바이 쫀득쿠키 사왔어? 못 사왔어? 아씨, 내가 꼭 사오라 그랬잖아.
막내 천사 어디 갔어?
네, 우리 막내 천사 얼른
막내 천사.
빨리 오라고. 지금 몇 시야 이게?
오고요. 자, 우리 천사 여러분 잘 다녀오셨나요?
네.
프로젝트는 잘 진행되었겠죠?
아마도.
자, 그럼 우리 수태고지 팀 나오셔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잘 전했는지 보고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네, 저희 수태고지 팀은 마리아로 찾아가서, 아니 갈릴리로 찾아가서 마리아에게를 만나기를 했는데
제가 요셉이 마리아인 줄 알고 잘못 말해버렸어요.
아니 근데 마리아에게 전하기는 했어요.
근데 그것도 제대로 말 못한 것 같아요.
네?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막내 천사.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우리 목자팀 나오셔서 찬송으로 목자들에게 잘 전했는지.
사실 저희가 목소리만 들어도 아시겠죠? 지금 열심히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찬양을 너무 열심히 준비하는 바람에 또 목자들이 있는 들판이 좀 건조하기도 하고.
맞아요. 건조했어요.
저희가 또 밤에는 목소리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안 나오죠.
그래서 목자들에게 은혜로운 찬양을 전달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동방박사팀은 별을 잘 보여주셨겠죠? 보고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는 동방박사를 찾아가서 알려주려고 했는데 얘가 자꾸 다른 데를 찍어가지고 한참을
네?
어디 다른 어디?
헤맸어요.
그러면은 동방박사는 만나지 못한 건가요?
아, 만나긴 했습니다.
뭐
박사 과정이시긴 했지만.
박사과정? 박사 어느 대학교?
그러면은 제대로 전한 팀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느 대학? 아, 어떡해. 아니 이거 예수님 태어날 수 있는 거야?
사랑하는 나의 천사들아,
어?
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너희는 염려하지 말아라. 예수의 탄생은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을 통해 메시아를 보낼 것을 예언하고 세대를 넘어 준비해온 나의 구원의 약속이다. 그러므로 이 일은 너희에 달린 일이 아니라 나 여호와의 말씀과 약속에 달린 일이다. 예수의 탄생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어떤 것도 이를 막을 수 없다.
나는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이다. 너희의 수고와 눈물도 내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다. 이제 보아라. 기쁨으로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의 탄생을 찬양하라. 내가 이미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두었느니라.
이 아기가 천사가 말한 저희를 구원하러 올 그 메시아인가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메시아예요.
탄생하신 예수님을 위해 저희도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메시아이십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하늘에서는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건 하나님의 오래전부터의 계획이었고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으로 다가왔죠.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를 통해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럼 모두 기쁜 소식을 잘 간직하시기 바라며 메리 크리스마스! 어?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성탄의 종소리.
어서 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걸음은 더 가볍게. 우후.
우릴 위해 오신 예수님, 성탄의 구주.
어둠의 밝은 빛 되고 따사로운 볕 되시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늘 꿈꾸던 세상과 소망을 위해 주님 우리에게 오셨죠. 여기 살아서 숨쉬는 온 주의 백성 일어나 춤추며 찬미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기쁜 성탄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